여러분, 제가 그 좀 쓸데없는 말들을 그간 조금 했어요. 해킹 범죄자들하고 상종을 하느라고 거의 관종급의 그 막 막대먹은 자들이네요. 진짜 개구쟁이들이고 나이 처먹고 뭐하는 건지 인간들이. 근데 여러분, 그 저는 손양원 목사는 아니지만 방구석에서 손양과 오랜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이제 그 훌륭하신 손양원 목사님만큼 안 돼도 나도 나름대로 사랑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복음에 대해서 그 제가 그냥 제 개인적인 경험을 들어서 이렇게 좀 아주 중요한 사안을 좀 요 영상으로 구석탱이에나마 이렇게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 뭐냐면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어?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떨어진 자로다. 이 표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 한다면 어? 어? 우리님이 어? 그 살아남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성경 구절에 대해서 이제 불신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은혜와 이제 은혜에 의하여서 하나님과 인도되는, 하나님 안에 인도되는 그 삶과 이제 인간의 어떤 그 실수들에 대한, 또 하나님의 명령들에 대한 그 어떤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계명들에 대한 어떤 그 요소들, 인간의 실수와 어, 계명을 범함과 또 회개와 이런 요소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어, 논리들, 논지들이 사람들 가운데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굉장히 몰 이해도 많고 또 억하심정 갖고 있는 이상한 인간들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장난치는 사람들도 많고 이단도 많아요. 이단도 요 부분에. 근데 제가 얘기해야 될 아주 중요한 얘기는 제가 되게 헷갈리게 할 만한 전자, 전자책도 그런 걸 약간 억압 가운데 이렇게 제가 정상적으로 쓴 거에는 없고 아마도 억압 가운데 그런 내용을 썼던 부분도 보니까 뉘앙스가 그 정, 그런 부분이 있는 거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제가 전자책을 다시 쓸 수 있는 환경도 지금 아직은 지금 아니라서 아무튼 구석에 이렇게 영상 올려두는데, 일단 그 Christianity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정확한 법은, 말하자면 저는 어차피 국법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성경의 정확한 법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우리가 뭔가 무언가를 행해, 행해서 무언가를 이루어서 무언가를 일궈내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따낸다. 하나님께로부터 점수 딴다. 하나님께로부터 뭔가, 뭔가 축복을 끌어낸다. 이런 개념 자체는 이미 어, 그냥 와장창 깨질 짓이라는 거죠. 어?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께로부터의 어떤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렇게 살아가는 그 삶에 균열을 일으키고 빠직시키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어, 파괴시키고 이렇게 파사사사 시키는 그런 일이란 거죠. 그래서 그 뭐 이런 이런 사람이든 뭐 또 뭐 이런 사람들 중에서든 아무튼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그 원칙은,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내재된 데 있는 어떤 뭐 이제 목회가 됐든 아니면 뭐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죠. 사랑이 됐든 아무튼 그 근거도 그 근본도 근원도 하나님의 은혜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고, 어? 그래서 은혜 안에 거하는 그 은혜 안에서의 그냥 어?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얻은 그 구원 안에서 뿐만 아니라 구원이 이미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살아가는 것도 내가 뭔가 율법을 지켜서 어? 뭔가 이렇게 이, 율법을 지켜서 어떻게 지켜내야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순간 빠직 깨지고 균열이 나고 죄가 틈타고 사탄이 삼수할 구실이 생기고 마귀가 휘두르기 시작하는 그런 경험을 제가 과거에 했었어요. 보니까 제가 과거를 돌아보니까 구체적으로 뭔가 나 혼자 이렇게 법을 세우기 시작한 거지. 뭔가 이렇게 뭐라고 주일날은 이건 안 돼. 뭐 아, 주일날 이거 아, 안 되겠다. 아예 그냥 칠 일째 <laughs> 안식일도 제대로 지키다 막 이런 식으로까지 해갖고 어? 그 뭐, 뭐 그게 이렇게 이제 그건 이제 주일 지키든 뭐 안식일로 이제 어, 예배하는 날을 삼든 그건 이제 틀린 건 아니거든요. 어느 쪽이든 어느 쪽이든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라고. 근데 이제 그게 뭔가 이제 율법이 되었을 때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에 속한 그 하나님과의 관계와 완전히 반대되는 일이란 거죠. 완전히 하나님, 하나님의 법에 적대되는 일이란 거예요. 아, 왜 율법에 명시된 걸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건데? 아니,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건데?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닌 거죠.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어떤 율법주의에 속한 거는 보통 계명을 지켜야 돼라는 정확한 얘기는 안 하는 게 그런 것도 있어요. 보면. 그러니까 이게 육체의 일이란 게, 이단이란 게, 율법주의란 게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그런 일들이 속한 그런 잘못된 행태라는 거. 그 하나님께 속한 게 아닌 그런 죄악된 사람의 자의적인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의 어떤 이런 것들을 자기가 뭔가 이렇게 구실로 어떻게 해보려고, 구원, 천국 이런 걸 지가 구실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어? 지가 노력을 어떻게 해보려고 이런 시도들 자체, 이런 발상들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명시된 정확한 계명에서 개념이 떠나 있다. 떠나 있는 상태인 거다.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체 말씀되어 있는 그 계명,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을 정말로 존중한다면, 정말로 존중한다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 그냥 자연스럽고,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때로 죄악 때문에 넘어져도 사탄이 삼소가 오거나 이렇게 공격이 와도 누구를 통해서든지 그래도 그래도 그 은혜 안에서 극복해 나가고 견디고 기쁨으로 이겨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뭐 견디지 마라, 어? 노력하지 마라, 고통을 참 감내하지 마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제 자신의 과거를 가만 살펴보니까 내가 과거에 왜 뭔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냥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어? 적절히 이제 기도생활하고 뭐 이렇게 또 가끔 전도하고, 어? 이렇게 하던 데서 내가 왜 갑자기 어떤 내 머릿속에서 이렇게 법을 만들기 시작하더니 율법주의로 빠졌나. 그리고 그 틈에 막 여러 가지 공격과 참소와 구실에 막 이끌려 다니기 시작했었나. 어? 내가 과거에 왜 그랬었나. 가만 돌아보니까 그런 게 있었어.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솔직하게 그냥 어디 어느, 어느 집단이다 그러면 아 그만둘래요 이러고 그냥 척 그만두고 나오고 싶었는데 나오질 못하고 있었던 것이, 어? 그냥 뭐 내가 어디 매여 갈 것도 아니야. 어, 내가 뭐 끌려가 못, 못, 못 나와 이게 아니거든. 어? 어, 내가 뭐 증언을 다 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딴 게 어디 있어. 그런 거 없어. 어? 그런 거 없다고. 이미 만물에 다 나타났 있다고 했어 하나님께서 성경에. 성경을 못 받은 사람들조차도, 복음을 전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조차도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핑계댈 게 없다고 그랬어. 성경에 그렇게 써 있다고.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그 봐, 성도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데 이 은혜의 요소를, 어? 적대하는 그 어떤 율법, 율법주의, 어? 율법주의, 내가 뭔가 그 법을 어떻게 어떻게 이게, 어? 이게 아니란 말이지. 어? 모든 계명을 정말로 존중하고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정말로 존중할 때는 정말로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그 은혜 가운데서 나아가는 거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그런 자연스러운 그 삶 가운데 가는 거야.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거하는 그 자체죠. 어? 그 자체가. 근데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어떻게 보호를 만들어내 보려고 하고, 제가 어떻게 노력해서 뭔가 그 울타리를 쳐보려고 그러고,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내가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뭔가 해보려고 그러고, 이게 아주 멍청한 짓이 된다는 거죠. <laughs> 멍청한 짓. 그 뭐 저는 이제 국법이나 뭐 사회 사안이나 뭐 이렇게 무슨 뭐 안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개인, 개인의 신앙에 대해서, 그리스도교 안에서 기독교인으로서, 그리스도교인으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어? 성도들한테만 통하는 얘기예요. 어? 세상은 이걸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데 이걸 어떻게 알아들어. 어? 이것도 핑계대고 그냥 개랄하겠지. 항상 미쳐 돌아가듯이. 어? 죄악 중에 다 쇠폐하는 게 장망성의 그 모습 아닙니까? 응? 장차 망할 성. 그거 몰라요? 천로역정에 나오는 거. 천로역정에, 천로역정 그 봐, Pilgrim's Progress 책에 보면 처음에 성도가 출발하는 장소가 어디야? 장망성이야. 어? 바벨론이라고도 일컫기도 하고 뭐 아무튼, 응? 이 세상. 어? 근데 이 세상에 성도가 부르심을 받지. 어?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어디예요? 교회.
에클레시아, 교회, 성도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존중하고 성경 성경 말씀 전체를 존중하고 그 안에 있는 그 계명 안에 서려 있는 하나님의 사랑, 어? 성경 안에 서려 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그 성도의 모임 가운데로 부름받은 사람들. 세상에 모두가 부름받지 않았어요. 어? 다 천국 가지 않아. 근데 이제 세상에서 장망성에서 떠나서 어? Pilgrim's Progress, 어? 천로역정, 천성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의 여정, 어? 그 길을 그린 책에 어? 그 그거 이제 영국의 어떤 존 버니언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그게 천국으로 가는 성도의 삶을 이렇게 소설로 좀 이렇게 잘 극화를 해서 만든 기독교 고전이란 말이죠. 그거는 꼭 읽어봐야 돼. 그래서 천로역정 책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장망성의 그 모습이 지금 이 세상이 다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역사를 통틀어서 인류사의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로서 살아간다. 당신이 성도라면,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혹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라면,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의를 위하여서 단지 뭘 하는 거 이전에, 뭔가 내가 이게 이렇게 뭐 해야 돼 이런 거 이전에, 어? 그런 게 이전에, 어? 그런 게 이전에, 어? 누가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거 꼭 이거 이전에, 그, 그 웃긴 거야. 그 뭐야, 어? 그 웃긴 거야. 그거 이전에 내가 이거 계획해서 이거 꼭 그 이전에, 어? 어? 그렇게 되냐고. 어? 그거 보통 그렇게 다 잘 안 된다고. 어? 기도를 이거 꼭 안 된다니까. 어? 근데 그게 꼭 이렇게 그냥 우구작자 이렇게 리스트대로 이렇게 가는 게 성실한 거고 막 충성되고 뭔가 될 것 같지만 그게 또 지혜로운 게 아니거든. 어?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알아들을 만한 얘기를 해도, 어? 그죠? 그러니까 이 은혜 안에 거하는 삶, 그냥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삶, 율법주의가 아닌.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고 하는 시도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이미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거야. 그쵸? 어? 그래서 콘, 나도 콘 되게 좋아하는데 케이 오 알 엔 콘 어, 어디 클래식 음반에 옛날에 나온 거에 어디 음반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어? 어? You never see me fall from grace. 어? 넌 니, 내가 은혜에서 떨어지는 걸 절대 볼 수 없을 거다. <laughs> 어? 그런 가사가 있어요. 응? 넌 내가 은혜에서 떨어지는 것을 절대 볼 수 없을 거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은혜 안에 거하는 삶 가운데 살아가야 되고, 아무튼 그 뭐 이렇게 좀 저처럼 이렇게 어버버버 이래갖고 그 빠져나오는 거 막 어려워하고 막 이렇게 거절하는 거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머릿속에서 약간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지. 어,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야 되는데 나가고 싶은데 이걸 탁 사표 빵 내고 그냥 탁 그냥 뛰쳐나가고 친구들 그룹 안에서도 뭐 이럴 때도 있어. 아 씨발 이러고 그냥 나갈 나 나가지 못하는 사람 있잖아. 그 그 그런 경우 그런 게 이렇게, 이렇게 쌓이면 이렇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 나는 그랬던 것 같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머릿속에서 이게 이제 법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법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적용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법을 만들기 시작하는 게 이렇게 해서 정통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 규례 때문에 내가 이걸 빠져나가야 돼. <laughs> 이러고 나. 근데 그 율법주의가 이제 역시 은혜에서 또, 또 떨어져 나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지. 음?
근데 아무튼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살고 은혜 안에 보호받고 은혜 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 율법주의, 어? 아주 이 부분에 있어서 이단이 많고 이 부분에 있어서 말도 안 되는 쟁론이 많고 이 부분에 있어서 핑계대고 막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강도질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 부분들에 있어서 핑계대고 여러 가지 참소와 공격을 어? 어? 하는 사람들, 구실 삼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어, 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예를 들어서 찬양 영상, 응? 어? 하나님께 대한 찬양 이런 걸 전부 다 그들이 그 은혜 안에 없으니까 뭐, 뭐 알아듣겠어요? 그 그냥 막 호색으로 알아듣지. 예를 들어서 I love you Jesus 막 이런다고 해봐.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알아듣네. 이렇게 보는 거지 얘네들은. 그, 그, 그러니까 개들이다, 돼지들이다. 인간하고 똑같은 두뇌로 인지하지 않는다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인지를 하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뭐야, 어, 하나님과의 관계, relationship with God 이런 얘기를 해도 하나님의 사랑, 어? 은혜, 값없는 구원 이런 얘기를 해도 아, 공짜로 그냥 다, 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도둑들이다, 강도들이다, 장망성의 표, 모습들이지. 그리고 또 그 봐, 어, 그 남자의 관계, 여자의 관계, 어, 남자끼리 관계, 여자끼리 관계, 어, 그룹으로 관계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섹스. 어? 그러니까 역시 장망성의 모습들이다. 어? 그러니까 세상은 바뀌지 않아. 음. 그렇지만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아야 되는 거지. 그치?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모임으로 모이는 에클레시아 교회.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가. 그리스도의 모임이 얼마나 소중, 소중한가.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그 그리스도의 몸, 그 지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교회에 대해서 반교회적인 거는 잘 모를 때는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알고도 그런 사람들은 이미 포기해야 돼. 포기해야 돼. 왜냐면 우리 각 사람들이 자기 사명이 있고 아무데나 이렇게 저렇게 소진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더불어서 이렇게 저렇게 지금까지 많이 이제 제가 충분히 지껄여준 해킹범들, 음, 가라 지옥으로.